안녕하세요, 힌니입니다. 예. <laughs> 저는 오늘 오운완을 하러 푸사오에 갑니다. 오늘은 친구랑 재밌게 운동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엄청 힘들다는 소문이 있는데 일단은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지하 주차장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추운 날씨에. 제가 지각해가지고 바로 시작이에요. 여기는 저와 함께할 노수산나. 안녕. 웜업을 시작합니다. 푸사오에서 흘러나오는 노래 저작권 때문에 이번엔 더빙을 한번 선택해봤어요. 어때요? <laughs> 제법 쇼츠 릴스 장인 같나요? <laughs> 운동하기 전에 웜업으로 몸을 풀어주고 부상의 위험도를 낮춰주고 심박도를 올려줍니다. 사실 이 웜업만 제대로 해도 진짜 힘들어요. 제 표정 보이시죠? 이제 본 운동을 시작합니다. 와, 1번부터 로프라니 믿을 수가 없네요. 이날 운동이 진짜 전체적으로 말이 안 됐어요. <laughs> 으아! 너무 힘들어. 내 다리 허벅지. 좀 전 더빙 어땠어요? 좀 괜찮았죠? <laughs> 데모를 지각해서 제대로 못 들어가지고 이렇게 화면을 보면서 운동을 하고 있는 힌니에와 노수산나입니다. 아, 이 sprawl 동작이 진짜 힘들어요. 나중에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자, 이제 배를 타고 산나 언니와 먼 여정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어기 어디여 자, 어기 어디여 어기 여자 공놀이 가자 한다. <laughs> 여러분 현타 와요. 이렇게 하는 거 맞는 걸까요? 으아! 아, 힘들어. 넘어가자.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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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뮤직뱅크 카메라 액션 조이 코치님 좋아요. 한번 쏴주고 눈빛 쏴주고 계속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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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언니가 안 찍고 있다고 해서 제가 찍고 있다고 얘기하는 중입니다. 둘, 둘, 하둘. 괜히 지도할 줄 모르면서 산나 언니 가르쳐주면서 괜히 째내는 흰니예요. 근데 이 동작이 진짜 말도 안 되는 동작인데 나중에 포기합니다. 자, 보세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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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하다가 포기. <laughs> 다음 화면으로 넘어갔죠? 이것도 진짜 힘들어요. 저렇게 샌드백을 들어 올리는 동작을 클린이라고 하는데 저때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허리에 무리가 가면 안 되기 때문에 다음 넘어갔네. 네, 이거는 스텝 박스 점프. 이것도 진짜 엉덩이, 허벅지 다 터집니다. 터져 터져 팡팡팡. 네, 다음은 복근 마운틴 클라이머 10개, 러시안 트위스트가 아닌데 저거 뭐라 그러지? Bicycle kick 저거 4개 번갈아가서 했고요. 이제 스키 열심히 타줍니다. 와, 하늘을 봐, 하얗게 눈이 내려와 하얀 눈이. 아, 언니 나 못하겠어. 너무 힘들어. 그래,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자. 자, 고무줄을 허벅지에 껴주고 하나 둘 옆으로 갑니다. 이때 조이 코치님한테 들켰죠? 자세 더 낮춰서 하나 둘 하나 둘. 그러다가 다 함께 팀 트레이닝 life changing. 하나 둘 하나 둘. 언니 하나 언니 하나. 그리고 마지막 동작 베어 크롤. 이때 산나 언니가 너무 웃겼어요. 언니가 약간 베어 크롤이 아니라 좀 뭔가 거미 같은 느낌이었달까? 스파이더 걸? 맞아.
명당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직 결제 빠르게 빠르게 자리가 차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친구 많이 데려오고 계시는데 저기 뭐냐 CJ푸드랑 같이 진행 중인 6만 원 상당의 기프트 우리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까지예요. 빠르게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저희 운동화를 이렇게 뭐 반스라든지 <laughs> 이렇게 딱딱한 신발을, 자, 우리 화요일 목요일 웨이트만 할 땐 괜찮은데 이번 달엔 특히나 우리 유산소 뛰거나 점프하는 동작들이 많이 나와서 요럴 때는 좀 바닥이 말랑말랑한 신발 <laughs> 많이.
팀 트레이닝!
Life change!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먼 파워!
진짜 눈물 나 그냥 다른 건 정도 하고 싶어.
네.
아니
무념무상.
앞벅지가 터져.
아무 생각이 없어요 지금.
오늘 운동은 스트롯이라는 운동인데요.
아,
사교 댄스라는 뜻이래요.
여우가 트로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약간 사교 느낌 있잖아요.
아하.
이런 느낌.
지루박 느낌?
네. 약간 살사 느낌.
아까 인사도 안 가셨나요?
저희는 이렇게 오늘 오프반을 했고요. 제가 초반에 지각을 해가지고 그냥 집에서 나온 다음에 바로 프사오 화면 이어질 거거든요.
나도.
<laughs> 그래서
뭐 없이 그냥 이거부터 시작.
일단 운동을 저희는 즐겁게 했고 이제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미안해.
그러면 한번 맛있는 걸 먹으러 <laughs> 가볼 거예요.
수건으로 가리고 있어야 되는데.
알지 이런 거. 네, 여기에요, 여기.
여기 어딘가요?
여기는 마곡 맛집, 샐러드 맛집. <laughs>
우리의 모습을 찍어줬으면 좋겠다. 너무 웃겨.
어때요? 프로 유튜버. 되게 오래 걸리네.
연어를 추가한다고? 글쎄.
조금 힘들어.
혼자 어린데 연어를 추가한다고.
좀 힘들 것 같아.
<laughs> 스리라차 마요 괜찮았어.
난 뭘 먹지? 고민된다. 주문을 해볼게요. 역시나 여기도 노래가 많이 나와서 더빙을 해봅니다. 지금은 신중하게 메뉴를 고르고 있는 흰이에요. 뒤에는 바쁜 유튜버 언니, 노수산나 언니가 있고요. 연어를 먹을까 소고기를 먹을까 고민하다가 소고기를 주문하고 카드를 넣습니다. 결제 완료!
보고 싶다.
어,
돌아가고 안 돌아가고 있는데. 아, 그 한번
저희는 베지잇을 먹으러 왔어요.
두 분 같이 나올 수 있도록요?
나.
<laughs> 나만.
전 안 나와도 돼요. 저는 예, 여기 있어요.
얘 여기 있잖아. 이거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해놨거든. 광각으로.
응.
안 해놓으면은
요 위치 좋다.
그럼 이렇게 나오나?
그럼 걸려요.
괜찮아. 아니면은 이렇게 할까? 위로 해서.
아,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샐러드 먹을 거예요. 너무 배고파서 씻지도 않고 왔어요.
여기서
저는 오늘 부채살 스테이크 시켰어요. 앞에 계신 두 분이 지금 프로 유튜버의 저의 모습을 굉장히 비웃고 있답니다.
일단은 인스타에 올릴 사진 한번 찍고 이렇게 파스타 있고요. 소고기 있고요. 야채들이 나와요. 근데 저는 병아리콩 안 좋아하는데 <laughs> 병아리콩 먹으면 복부팽만이 오거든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근데 그게 진짜
일단은 얘를 소스를 여기다가 조금 넣고 면에 비비면 맛있겠죠? 한번 먹어볼까요? 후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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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룩. 맛있다. 여기는 못난이 계란을 공짜로 줘요. <laughs> 아삭. 면 후루룩 후루룩 면 후루룩 후루룩 후루룩. 냠. 저는 저녁에 또 운동해요.
조금만 대단하다.
일이 없어서요.
대단하네.
운동으로 채우는 하루.
응.
아니 근데 그렇게라도 사는 게 그러니까 가만히
응, 살아야지. 응,
에너지를 써야 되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있냐?
살아야지. 움직여야지, 사람이. 대화 좋다. 일을 해야 해요.
그랬다. <laughs> 다들 먹는데 저는 계속 말해가지고 다들 먹었는데 고프로가 꺼져서 <laughs> 고프로가 꺼져서 핸드폰으로 급하게 찍어봐요.
어?
팔셀카봉으로
걸어갈 거야?
걸어가야죠.
집에 가야지.
저희는 식사를 마쳤습니다. 베지잇에서. 이분들은 집에 가신다고 하고요. 저희는 디저트 <laughs> 먹으러 가요.
화이팅!
맛있는 디저트 드세요.
이겨내는 삶.
이겨내는 사람 이따 봐요.
바이바이.
저녁 화이팅! 후식을 먹으러 가야 되지 않을까?
디저트. 아, 그리고 베지 사장님이 뉴 프로틴 주셨어요. 베지 진짜 맛있어요. <laughs>
아, 무겁다.
배부르다. 하지만 디저트 배는 따로 있다는 거.
그럼 당연하지. 커피를 또 마셔줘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소화를 시켜야 되니까.
그러니까 커피를 마셔줘야지.
근데 오늘 안 추운데 별로?
어, 하나도 안 추운데?
언니 저거 오토김밥 먹어봤어?
오랜만에 안 추운데? 어, 먹어봤지. 저희 동네에도 있거든요.
아, 맞다 맞다. 그때 봤지? 걸어가다가 봤지?
근데 지금 <laughs> 저 다른 어떤 제 3자들이 우리를 보면은 진짜 웃길 것 같은 게 한 명은 셀카봉 들고 <laughs> 얘기하고 있고 한 명은 핸드폰 이렇게 들고 얘기하고 있고 그러니까 좀 웃길 것 같아요.
괜히. 네. 어.
일단은 제가 말한 빵집은
빵집을 먼저 가서 빵을 고르고 그 다음에 편의점 가가지고 오케이.
구경을 해보고 먹고 싶은 게 없을 수도 있잖아요. 응.
여기 치피스도 있네? 나 치피스도 좋아해.
응, 치피스 있어. 다음에는 그럼 치피스 가보자.
좋아.
팔이 너무 아파서 끌게요. <laughs> 저희가 가려고 하는 빵집은
네.
여기에요. 올랄라 크로아상. 빵이 이렇게 있거든요. 들어가기 전에 한번 봐봐요.
우와. 아, 큰 빵들이구나.
이런 빵들인데 달달구리는 없는 것 같네요. 그죠?
그러네.
그럼 또 다른 데로 떠나볼까요?
어, 커피랑 이거랑 <laughs>
저희는 빵집 실패하고 천국으로 왔어요. 이분이 제일 좋아하는 <laughs> 과자 천국.
과자 천국, 스낵 천국.
이분이 얼마나 과자를 좋아하시는지는 나 혼자 산나? 라는 <laughs> 채널을 통해 확인하세요.
나 혼자 산나.
산나! 이렇게 과자를 사고 <laughs> 스타벅스로 왔습니다. 들어갈게요. 저희는 <laughs> 스타벅스 들어와서 과자랑 같이 커피를 먹을 거예요.
외부 음식이 가능한 스타벅스. 사랑합니다.
냄새나지 않은 외부 음식만 가능합니다.
음.
과자를 먹겠습니다.
빈츠와 완전 또 다른 과일도 많이 먹네요. 음. 이 버터 맛이 너무 맛있어.
버터링 저는 근데 진짜 제 돈 내고 잘 안 사 먹어요. <laughs>
왜요?
진짜 사 먹은 적 없어요.
진짜?
뭔가 과자 느낌이라는 어떤
응.
느낌이 없는 것 같아요, 나한테.
너무 맛있는데?
우리 아빠가 좋아하는.
맛있다. 근데 이거 먹고 싶은데 어떡해?
드세요. 제가 고프로 배터리가 다 나가가지고 근데 사실 이제 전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끝이 안 날 것 같아서. 오늘 저와 함께했던 노수산나님이고요. 오늘 운동하고 밥도 샐러드 맛있는 거 먹고 커피 먹으러 와가지고 이렇게 과자도 먹고 알찬 하루를 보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